아엘 연대기 3장 방황의 길. 아엘은 잠시 빛을 바라보다가 많은 이들이 몰려가는 길로 발걸음을 옮겼다. 그 길은 넓고 평탄했다. 성벽은 황금빛으로 빛났고 거리마다 화려한 등불이 걸려 있었다. 광장에는 음악과 춤이 가득했고 사람들의 웃음소리는 하늘을 울릴 만큼 요란했다. 여기가 참된 기쁨이 있는 곳이다. 그들은 외치며 잔을 부딪혔다. 돈은 우상처럼 쌓여 있었고 권력과 성공은 왕좌처럼 빛나고 있었다. 사람들은 그것들 앞에 자신을 제물처럼 바치고 있었다. 아엘도 그 무리에 섞였다. 그는 웃고 떠들었지만 마음 깊은 곳에는 사라지지 않는 허전함이 있었다. 화려한 불빛은 눈을 현혹시켰으나 속은 텅 비어 있었다. 그는 사람들의 얼굴을 바라보았다. 겉은 환희로 빛났으나 눈빛은 공허했다. 환호의 소리는 강물 같았지만 그 밑바닥에서는 울음소리가 흘러나오는 듯했다. 아엘은 발걸음을 멈추고 하늘을 올려다보았다. 빛은 여전히 그를 향해 손짓하고 있었다. 그러나 짙은 안개가 드리워져 빛은 희미하게 가려졌다. 그 순간 가슴에 다시 물음이 울렸다. 너는 누구를 경배하겠는가? 아엘은 답하지 못한 채 사람들의 환호와 자신의 허전함 사이에서 서성였다. 그제야 그는 알았다. 넓은 길은 즐거움으로 시작되지만 끝은 방황으로 이어진다는 것을.